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오늘은 구월달에 수도권에서 분양을 예정한 아파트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하는 현장입니다. 민영아파트 분양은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나눠지며 일반 공급 물량 중 일부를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추첨제는 청약 가점제 점수가 낮거나 일 주택 소유자도 당첨될 수 있습니다. 현재 수도권에서 추첨제 비율은 아파트가 위치한 지역과 분양 면적에 따라 달라집니다. 경기도 이천 등 비규제 지역은 추첨제 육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적용하며 경기도 광주와 의정부 등 조정 대상 지역은 추첨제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서울이나 경기도 수원, 광명 등 투기과열지구는 전용면적 팔 호 초과 중대형만 추첨제 오십 퍼센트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첫 번째로 서울 고덕 강일지구에서 전용면적 팔십사에서 백일, 오백구십삼 가구로 구성된 e편한세상강일 어반브릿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인근의 초등학교와 중학교, 예정 부지가 있으며 지하철 오 호선 강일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서울 동대문구 이문 일 구역에서 래미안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이천구백칠 가구 중 전용면적 오십이에서 구십구 제곱미터 팔백삼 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이문초등학교와 한국외국어대학교, 경희대학교 등이 있으며 지하철 일 호선 신이문역과 외대앞역까지 도보로 십 분 거리입니다. 경기도 광명 뉴타운 이 알 구역에서 베르몬트로광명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삼천삼백사십사 가구 중 전용면적 삼십육에서 백이 제곱미터 칠백이십육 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광명북 중학교와 고등학교, 광명동 초등학교 있으며 지하철 칠 호선 광명사거리역까지 도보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 경기도 수원 권선 육 구역에서 래미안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이천백칠십오 가구 중 전용면적 사십팔에서 백일 제곱미터 천이백삼십일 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권선초등학교와 수원중학교, 수원고등학교 있으며 수인분당선 매교역이 단지와 인접해 있습니다. 경기도 광주 고산 이 지구에서 오포자이오브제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올해 오월에 분양한 오포자이 디오브 바로 옆에 위치하며 인근의 오포 아이씨와 수서광주 복선전철, 고산천 수변공원 등이 계획됐습니다. 그리고 광주 태전지구와 같은 생활권을 형성하며 고산지구 내에는 유치원과 도서관, 초등학교 등이 조성될 계획입니다. 경기도 의정부 신곡동에서 전용면적 팔십사, 육백오십 가구로 구성된 이편한세상 신곡 파크 프라임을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의정부 초등학교와 발곡초, 발곡고등학교 있으며 의정부 경전철 발곡역이 도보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경기도 이천 관고동에서 전용면적 오십구에서 백칠, 칠백육 가구로 구성된 이천자이더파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양정중학교와 고등학교, 이천초등학교 등이 있으며 경기도 의료원 이천병원과 엔씨백화점, 설봉공원 등도 가깝습니다. 경기도 이천 안흥동에서 전용면적 팔십사에서 백십칠, 오백이십팔 가구로 구성된 빌리브 어반시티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안흥초등학교와 이천중학교, 이천제일고등학교 있으며 온천공원이랑 청소년문화센터, 안흥유원지 등도 가깝습니다. 경기도 용인 처인구에서 전용면적 오구에서 백팔십오, 삼천칠백삼십일 가구로 구성된 힐스테이트몬테로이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왕산초등학교와 한국외국어대학교가 있으며 도시개발사업지구 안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등이 계획돼 있습니다. 인천 용현학익지구에서 아파트 전용면적 칠십사에서 백일 제곱미터 사백이십팔 가구로 구성된 씨티오씨엘 사 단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올해 삼월에 분양한 삼 단지 맞은편에 위치하며 주변에 상업용지와 수인분당선, 학익역이 예정돼 있습니다. 인천 미추홀구 학익 일 구역에서 학익 에스케이뷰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천오백팔십일 가구 중 전용면적 오구에서 팔십사, 천이백십오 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학산초등학교와 인주중학교, 남인천고등학교 등이 있으며 인천지방법원과 검찰청, 한나루 어린이공원 등도 가깝습니다. 이상으로 젬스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